안녕하십니까. 소선암 공원 캠핑장 관리실장입니다. 이제 9월도 중순으로 다가오고 캠핑장 여유롭고 한가로운 그런 아침 풍경입니다. 2021년 9월 12일 일요일입니다. 또 오늘도 2박 3일, 3박 4일 있다가 또 빠져나가고 또 연휴를 찾아 또 우리 캠핑 손님들 많이 와주십시오. 소선암 캠핑장은 알바끼를 다 걷어내고 참 사람들이 좋아라 하십니다. 깨끗하고 좋다고 많이들 이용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예. 이렇게 분리수거도 일부 잘하는 사람은 아주 잘하고 있는데 개중에 한두 사람들이 그냥 갖다 검은 봉다리에 갖다 그냥 쳐박고 그러는데 절대로 그런 일이 없도록 이렇게 분리수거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서로 다 같이 깨끗이 사용하시고 개수대도 마찬가지고 화장실, 샤워실도 서로 서로 깨끗이 사용하시고 어제도 지금 변기가 하나 막혀가지고 지금 또 뚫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서로 아끼고 사랑하고 우리 자손 대대로까지 깨끗한 우리 강산 물려줄 수도 서로 서로 다 같이 협조하시고 다 같이 깨끗이 사용하시면 저 역시 관리하는 데 도움도 되고 서로 좋은 공간에서 그렇게 캠핑을 할 수 있겠죠. 예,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행복하시고. 예, 감사합니다.